40페이지 두 번째 단락 들어보겠습니다.
There are times when ants leaving the nest for food encounter other ants coming back with food on their backs. When this happens, the inbound ants, the ones carrying a burden, always have the right of way. Outbound ants turn to get out of the way, while inbound ants continue in a straight line. This arrangement makes sense because it is more difficult for inbound ants to change direction due to their heavy loads. Following these rules and cooperating in this way, ants improve the traffic flow and make the delivery of food to the nest more efficient.
자, 단어부터 보도록 하죠. Leave라고 하는 거는 떠나다 아시죠? 떠나다고요. 그 다음에 nest는 원래 이제 둥지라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개미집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떠나다, 개미집. 그 다음에 encounter 하는 거는 마주치다, 마주치다, 만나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쭉 밑으로 가서 inbound 이제 그 방향을 나타내는데 inbound는 안으로 들어가는, 들어오는, outbound는 바깥 방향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밖으로 나가는. 그 다음에 continue 계속하다. Straight line이라고 하는 거는 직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arrangement라고 하는 거는 합의, 여기에서는 합의 또는 협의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합의라든지 협의, 합의를 했다, 협의를 했다 이런 개념으로요. 그 다음에 make sense라고 하는 거는 말이 되다. 경우에 따라서는 논리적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치에 맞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direction 하는 거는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loads라고 하는 거는 짐이죠. 그 다음에 rule이라고 하는 거는 규칙, cooperation은 협력, 그 다음에 improve는 개선하다, 향상시키다, Flow는 흐름이 되겠고요. 그래서 traffic flow 그러면 교통 흐름이 되겠죠. 교통의 흐름. 그 다음에 delivery라고 하는 거는 배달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뭐 운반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fficient 하는 거는 효율적인. 자, 그러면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죠. There are times. 이러한 때가 있습니다. 자, time을 꾸며주는 관계 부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나왔더니 앞에 뭐뭐 하는 때다라고 하면서 관계 부사가 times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어떠한 때냐면 ant, 자, 개미, 그리고 얘를 꾸며주는 말이 어디까지냐면 leaving the nest for food 하는 게 여기까지가 ants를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when이 들어가 있는 요 문장 안에서 ant가 주어가 되고요. 뒤에 나오는 encounter가 동사가 되는 거죠. 자, 개미는 개미인데 leaving the nest for food. 먹이를 찾아서 개미집을 떠나고 있는 개미들이 encounter, 마주칠 때가 있겠죠. Other ants, 다른 개미들을 말입니다. 그런데 이 개미들은 coming back, 돌아오고 있는 애들이에요. With food on their back, 먹이를 그들의 등에 짊어지고 돌아오는 개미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When this happens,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the inbound ants, 들어오는 개미들, 그리고 여기에 콤마는 동격의 콤마입니다. 들어오는 개미들이란 the ones carrying a burden, 짐을 등에다가 싣고 오는 이 들어오는 개미들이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have가 동사가 되겠죠. 이 개미들이 have the right of the way. 자, 여기에서 right의 의미는 길의 권리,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통행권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우선 통행권 같은 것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요, outbound ants, 밖으로 나가는 개미들이 turn, 돕니다. To get out of the way, 그 길에서 비켜나다 이런 얘기죠. 비켜나다. 가고 있던 길에서 비켜나기 위해서 방향을 틉니다. While, 반면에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여기서 while은요. 반면에 Inbound ants, 들어오는 개미들은 continue, 계속해서 in a straight line, 직선으로 해서 계속 들어오게 되겠죠. This arrangement, 이러한 합의는 make sense, 말이 됩니다. 이치에 맞아요. 논리에 맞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is more difficult, 훨씬 더 어렵기 때문이죠. For inbound ants, 들어오는 개미들이 to change direction, 방향을 바꾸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Due to, 뭐 때문에? Due to는 because of랑 같죠. 뭐 때문에? Their heavy loads, 무거운 짐 때문에 들어오는 개미들은 방향을 바꾸기가 힘들어요. Following these rules and cooperation in this way. 자, 이런 식으로 이러한 규칙과, 아, 죄송합니다. Following하고, 죄송해요. 여기에서 following하고 cooperating의 ing는 서로 연결이 됩니다. 분사구문이 되는 거죠. 자, 분사구문이 되어서 following these rules, 이러한 규칙을 따르면서, 뭐뭐 하면서, 그리고 cooperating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협력을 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동시동작으로 분사구문 나왔고요. Ants improve the traffic flow. 개미들은 교통의 흐름을 개선을 시키고요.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동사, 그리고 두 번째 동사 make가 나옵니다. Make the delivery of food to the nest. 목적어에 해당하는 말이 좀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에 해당하는 말이고 뒤에 나오는 말이 목적 보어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make는 오형식 동사가 되고요. 자, 뭘 어떻게 만드냐면 운반이죠. 음식의 운반입니다. 어디로? 개미집으로 가져가는 음식의 이 운반을 목적어고요. 목적어. 그리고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는 형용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러한 운반이 more efficient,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